싶었는데 보스한테 스턴이 걸리는지. 크, 좋았어. 뭐야 이건 또. 어? 쟤 나쁜 놈이야? 레벨 이십이? 뭐야? 오. 잠깐만, 일단 저 동굴에서도 다 못 보긴 했거든? 아, 여기도 또 이렇게 이어져 있구나. 되게 복잡해. 요리 아이템? 어떤 게? 산, 아, 산세알. 좀 지금 요리가 좀 좋은 요리가 조금 좀 필요해요, 지금. 어, 지금 요리가 좋은 게 없어가지고. 은자의 묘약. 미니맵 없으면? 아, 진짜 힘들 것 같아. 미니맵 없으면. 이거 미니맵 없는데 이렇게 만들었잖아? 그러면은 진짜 양아치야. 게임이 그럼 진짜 양아치일 거야. 아, 여기 아까. 아, 아, 요렇게 돼 있구나. 이거를 항상 이렇게 봐야겠다. 이걸 기준으로 봐야겠어. 위쪽을 해, 이렇게 기준으로 해놓고 봐야지 이거 헷갈려가지고 안 되겠어. 요렇게 해놓고. 그리고 혹시 아까 이 야광석이 있으면 그 돼지 같은 애들이 피해주는지 그거 한 번만 보고 갑시다.
いっぱい釣れそうです。
아니야, 아, 저, 어저께도 저렇게 봤어. 어저께도 저렇게 봤는데? 우와, 레벨업 진짜 잘 된다. 이게 참 딜레마라니까? 레벨을 너무 또 많이 올려놓자니 레벨업이 또 잘 안 되고. 여기서 저 돼지 같은 애들이 야광석으로 비켜주나 그거만 살짝 보고 갈게요. 강력해, 강력해.
아, 이게 어둠에 걸린 거야? 바꿔, 그러면.
視界が悪いです。
어둠에 다 걸리네? 잠깐만, 이러면 장비를, 장비를 어둠으로 해놓으면 되지. 아이, 뭐야. 요거. 어둠 내성으로. 어? 어둠 내성 했잖아, 장비. 뭐야? 뭐냐, 이거? 이거 왜 어둠이 치료가 안 돼? 아, 이미 걸린 상태에서 안 된다고? 그럼 이거 먹어. 먹으면 되지. 안 비켜주네. 야, 일로 와. 저거 도대체 뭐야?
何かあるぞ。
지금 몬스터 때문에 진행 안 되는 데가 저거, 저 돼지 같은 거랑 아까 그거 있지. 저 두 개나 있어. 근데 원래 풀리지 않나? 내성으로 하면? 난, 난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자, 그럼 진행을 합시다. 저쪽으로 가서. 설마 지금 여기가 되게 힘들다 그랬거든? 설마 저게 힘들다는 건 아까 그 보스가 힘들다는 건 아니겠지? 아, 레벨업 진짜 잘 된다.
成長したようです。
자, 이쪽도 한번 가보고요. 뭐 있나?
こ、ここを行くのですか。なんて不安定な足場なのでしょう。
進むしかないのだろう。さっさと渡ったらどうなのだ。
に、庭ですとも分かっています。
자, 여기를 먼저 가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동굴을 먼저 가는 게 좋을까요? 동굴을 먼저 갈까? 어차피 둘 다 가야 돼. 동굴 먼저 갔다가 가야지. 아, 맞, 잠깐만. 동굴 아까 다 봤구나. 맞아. 동굴 다 봤으니까 저기가 맞아. 어, 여길로 진행하는 거야. 표류자들은 언제 나오냐? 이거 표류자.
何かありますね。
이게 그리고 맵을 진짜 꼼꼼하게 돌아다녀야 된대요. 좋아, 좋아. 지금 재료도 좀 모자라니까. 어허이! <laughs> 야, 안 때려져! 까자, 까자! 오케이. 어, 아까 그 동굴 봤잖아. 저기 아까 갔어. 그러니까 여기만 돌아다니면 돼요. 붉은 지도서, 야성. 이거 그거다. 아이템. 스킬, 스킬. 사드가 스킬을 습득한다. 크, 이거 뭐지? 무슨 스킬이지? 잠깐만. 어, 무슨 스킬일까? 그랜드 앵커가 뭐였지? 이게 빙글빙글 도는 거 좋은 거 아니야? Vortex. 야성은 뭐야? 아, 와일드 어필. 적의 주의를, 아, 탱커야? 어, 이거 탱커인데? 어. 얘 이거 탱커 기술이 있네. 근데 얘가 지금 방어력이 낙, 약하거든? 얘한테 좀 방어 아이템을 몰아준 다음에 탱커로 써먹을까? 어, 이런 레이드식, 레이드식 진행이 그게 전략이 가능하단 말이야? 이거, 오, 탱커 기술이 있네? 잘 만들었다. 오, 여기 그거구나. <laughs> 그러게. 지금 근데 제가 안 좋은 게 그거거든. 방어력은 약해. 체력은 되게 높은데 방어력이 약하거든? 방어력을 좀 높이던지 아니면 체력을 좀 몰아준 다음에 탱커로 써먹으면은 쓸만할 것 같아. 철광석 세 개. 지금 쓰기에는 약간 좀 무리가 있어. 오케이, 쇼컷이네요. 좋아, 좋아.
이 장이 되게 길다. 아유, 씨, 안 때려져. 바꿔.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여기서 저쪽, 저쪽만 안 갔구나. 이제 표류자 한 명 만날 때 됐는데? 표류자 또 한 명 만날 때 될까, 된 것 같은데.
おい、火の上に何かありますよ。
아, 요거 좋죠? 꾸루꾸루 열매. 오케이. 꾸루꾸루 열매보다 망고 열매 이런 게 좋던데. 어, 잠깐만. 이거 이렇게 올라가지네? 오케이. 야, 이거나 먹어라! 빠샤, 빠샤, 빠샤! 이거 근데 스킬, 스킬을 많이 써야지 레벨업이 되잖아. 그거 찍는 게 좀 은근히 귀찮은 것 같아. 오케이, 레벨업.
ラッキーです。
어쩌면은 진짜 그 닥스님이 말했던 거 있잖아. 전사의 각인 어저께. 그게 하나, 한 번 더 그거 플러스 일이잖아. 스킬 쓸 때. 그 숙련도가. 그 플러스 일이 난 되게 작다고 생각해봤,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플러스 일이면은 두 배의 효과야. 두 배의 효과. 한 번 쓰면 두 번씩 되는 거니까. 그거를 진짜 쓰는 것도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 좋아.
宝箱です。
사냥꾼의 모자는 또 뭐야? 필살률? 필살률이 뭐야? 크리티컬 말하는 거야? 크리티컬? 잠깐만, 이거 크리티컬 얘한테 해줄까? 힘이 십이 늘어나는 게 좋은가? 크리티컬이 좋은가? 힘 자체는 워낙 좋은 애니까 크리티컬을 늘려주자. 어, 크리티컬을 늘려주는 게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내가 그래가지고 스킬 레벨업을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근데 지금 엄청 아돌 지금 스킬 거의 다 찍었잖아. 엄청 스킬 레벨업 지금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この光は、ホタルの一種。かなり珍しい種類だと思いますが。
ほう。獣さえいなけりゃ、綺麗な場所なんだがな。
아, 왜 이렇게 동굴이 많어? <laughs> 어, 되게 복잡해. 길 봐, 이거. 징그러워 죽겠어. 되게 꼼꼼하게 돌아다녔다, 근데, 진짜. 어, 징그러워. 와, 되게 이쁘다. 잠깐만, 여기서 저거 아이템 먹고. 아이고. 어, 되게 많은데? 와, 회오리가 이거 레벨 이 레벨업 했거든요? 오케이. 야, 잠깐만. 이거 왜 어둠 내성인데 어둠이 왜 이래? 나 지금 어둠 내성, 아, 축적량을 감소시키는 거구나. 내성이 아니라. 어쩐지. 축적량을 감소시키는 거였어. 내성이 아니라.
아, 어, 어, 면역이 아니어가지고. 어쩐지 아까 저 치료가 안 되더라.
宝箱です。
어, 내가 생각한 면역. 오! 오! 장비도 레벨 이가 있어? 야! 야, 껴. 야, 개쩌네? 쟤네한테는 맞으면 안 되겠다. 쟤네한테 맞으면은 계속 그게 쌓이니까. 해적의 메모삼. 캡틴을 죽이고 배를 빼앗을 작정이었는데 조이 자식이 당했어. 제기랄! 저 괴물은 대체 뭐야? 난 아직 죽기 싫어. 아, 이거 보스전인가 보다. 이거 보스전이네. 이거 보스전인 것 같아. 그쵸. 보스전의 냄새가 물씬 납니다. 여기에 그럼 조금 있다가 가고, 잠깐 여기에 아직 안 가본 데를 한번 돌아다녀 봐야겠다. 안 가본 데부터 가보고 다시 올게요. 왜냐면 지금 약간 내가 듣기로는 여기가 되게 어렵다 그래서 제일 어려워. 이스 에잇을 하는 동안에 지금 부분이 제일 어렵다 그랬거든? 그러니까 레벨업이 좀 중요할지 몰라. 버섯 나왔어 아까? 나는 아직 아이템 나오는 거는 잘 못 봐. 아이템 나오는 거는 내가 지금 확인을 못했어. 버섯 나오면은 노가다를 좀 해야 돼. 나중에 내가 방송 안 할 때라든지 노가다를 좀 해야 돼요.
宝箱です。
아, 그래? 어, 오케이. 아니면은 저기에, 아우, 이거 왜 안 때려지냐? 이거 되게 자리가 되게 안 좋은데? 좋아. 보스전 하기 전에 야영지 가서 그거를 하고 와도 되잖아. 저기 그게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厄介ですね。
저 해오리가 이 레벨 찍었더니 되게 좋다.
나이스. 자, 그러면은 여기 보스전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저기를 가기 전에 약간 야영지 먼저 들려서, 저기죠? 요, 여기잖아. 어. 야영지 들려서 그걸 하고 오자. 요리를 한번 하고 오자. 어. 요리 한번 하고 옵시다. 대화가 또 바뀌나? 얘 거는 왜 저게 안 나와? 라테카 진액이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 여기서 요리를 해. 여기서, 야, 이거, 그치. 아, 이거 근데 별로 안 좋은데? 생각보다? 삼백오십밖에 회복을 안 시켜줘. 상태 이상? 그래도 뭐, 없는 거보단 나니까. 만들어 두, 둡시다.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은, 가지. 가지가 좀 많이 필요해. 왜냐면 이거 육백이나 회복시켜주니까 이게 좀 되게 중요한데, 가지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네. 모쪼록 제게 감사하세요. 요는 먹이를 내놔라. 먹이를 줄 수 있어? 먹이 어떻게 주냐? 나도 얘한테 먹이 주고 싶은데? 먹이를 어떻게 주는지 몰라서 못 주겠어. 먹이를 주고 싶은데 어떻게 주는지 몰라.
ゆっくり見てください。さあ、どうぞ。
좋습니다.
お大事に。
자, 이제 가서 보스전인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여기였죠? 아, 맞아? 보스야? 보스전 아닌 거 아니야 또? 아니야. 소리가 젖어들었어. 이거 딱 느낌이 딱 보스전이야. 방도 딱 다크소울, 다크소울 들어갈 때 그 보스전 방하는 것 같아. 자, 여기서는 이거 적극 이용해야겠다. 저거, 저 돌 부시는 게 있는 거 보면은 저 적극 이용해야 돼. 어떤 보스지? 거미구나, 거미.
와, 버섯같이 생긴 검이네. 얘가 진성 라카타 티액인가 그거 얘가 줄 것 같아 왠지. 그루간튜라 추악한 겹눈의 포획자. 잠깐만, 이거부터 부셔볼까? 어, 그렇지. 야, 필살기! 여기서 데미지 두 배 만들어놓고 필살기 가는 거죠? 간다! 어우, 야, 되게 아파. 뭐야, 이거? 잠깐만, 야, 잠깐 기다려봐. 어, 생각보다 데미지가 별로 안 나오는데? 꾸루꾸루 열매는 뭐 많이 얻-, 얻을 수 있으니까. 야, 뭐야? 어우, 씨. 야, 씨. 야, 잠깐, 큰일 났다. <laughs> 어, 장난 아니야. 이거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상, 상태 이상 치료해주는 거 없나? 상태 이상 치료해주는 거? 마비. 저 녀석 마비를 쓰네? 그러면은, 아, 장비를 못 바꿔. 마비 회복. 거기다 어둠까지 걸렸는데. 어, 되게 어렵네, 이거. 와, 씨. 좋아, 플래시가드 좋아. 아예 빠져. 좋아. 어, 어둠. 이거 부셔, 이. 으아! 아, 돌려! 뭐야, 이것도. 이상한 공격, 어! 으아!
아이템, 아이템. 야, 야, 야. 아, 이번엔 또 독이야? 아, 짜증나네. 상태 이상을 되게 많이 건다? 야, 두 개다가 뭐 장난 아니네. 아니, 이거, 씨. 아이템 엄청 써야 되네, 이거. 어, 이것도 뭐야? 오! 야! 어우씨. 아우, 야, 안 돼. 아우, 야, 씨, 진짜, 이거 진짜 개짱난다, 이거 진짜. 와, 씨. 어우씨. 어쩐지 이거 뭐 보스를 도대체 어떻게 잡냐, 막 이런 글이, 어! 잠깐만. 어, 장난 아니야. 씨, 기다려도 딱 기다려. 뒤졌어. 자, 요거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상태 이상을 회복시켜주는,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율.
よし、ガンガン行くぜ。
여기서도 이걸 바꿀 수 있나?
行くぜ。
마지막에 쓸 걸 그랬어, 그게. 어우씨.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밀어붙여! 어! 아씨, 뭐 해야 되냐? 어, 큰일 났네. 아씨, 이거. 아이씨. 어떡해. 아, 미친. 와, 씨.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야! 와, 이씨. 어, 이거 마비, 마비. <laughs> 그러고 해독제. 어우씨. 엄청 세. 뭐 없냐? 없어. 잠깐, 이렇게 되면 제로 잡아야지. 됐어. 너로 가자. 와, 어둠, 씨. 돌아가면서 잡으면 아마 될 거야. 으아! 아! 야, 진짜 어렵다. 네, 네, 맞아요. 아, 여기에서 이제 그럼 무기를 바꿀 수 있네? 그루간투라에서 연석을 했겠다. 내가 그거 글을 봤거든. 제가 공략 같은 걸 본 건 아니고 저기에서 막 팁 같은 거 찾다가 아, 여기를 도저히 어떻게 깨는지 몰라 모르겠다고 막 그런 글을 봤어. 이 부, 지금 제가 이 부거든요. 이 부 보스가 너무 어렵다는 글을 제가 봐가지고 진짜 잔뜩 긴장했었어요. 진짜 좀 어렵긴 하, 여태까지 나왔던 보스 중에 좀 어렵긴 하네. 이게 근데 불본이랑 조금 틀린 게, 불본은 피하기만 하면 되잖아. 근데 이거는 저스트, 아, 플래시 가드랑 플래시 회피가 있어요. 그거를 해야지 좋은 거라서 딱 타이밍을 맞추려다 보면은 조금 힘들어, 그게. 또 약간, 약간 틀린 게 있어요. 일출해변.